안녕하십니까. 미국 시민권자 등 외국 국적 동포분들의 한국 이중국적 전문 태산VISA행정사사무소 태상준 행정사입니다. 저희 사무소에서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이중국적 가이드를 총 세 편에 걸쳐 연재 중에 있습니다. 오늘은 이전 제일 편 국적상실 신고에 이어서 제이 편 에프포 비자와 거소증 신청 대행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미국 시민권자 등 외국 국적 동포로서 아직 연령이 만 육십오 세가 안 되신 경우에도 한국에 구십 일 이상 체류하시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절차이니 참고해 주십시오. 저희 사무소에서는 미국 시민권자, 캐나다 시민권자, 호주 시민권자 등 외국 국적 재외 동포분들의 국적 상실 신고에서부터 에프포 비자 및 거소증 신청 대행, 그리고 만 육십오 세 이상이시라면 국적 회복 신청을 통한 이중국적 취득까지 전문적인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 장기 체류를 위한 에프포 비자 및 거소증 발급, 그리고 만 육십오 세 이상 이중국적 취득을 고민 중이시라면 태산VISA행정사사무소로 문의해 주셔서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에프포 비자와 거소증이란 차이는? 에프포 비자란 에프포 비자는 재외 동포 비자로 대한민국 국적을 가졌던 사람 또는 그 후손에게 부여되는 비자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장기 체류 및 경제활동을 하는데 제한이 적은 좋은 비자입니다. 거소증이란? 거소증은 외국 국적 동포 국내 거소 신고증의 약자로 통상 거소증이라 부릅니다. 에프포 비자를 소지하고 한국에서 구십 일 이상 장기 체류를 하기 위해서는 외국인 등록이 필요한데, 이때 에프포 비자 소지자에게 발급되는 외국인 등록증이 거소증입니다. 에프포 비자와 거소증의 차이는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에프포 비자는 재외동포에게 한국에서 장기 체류를 할 수 있도록 해주는 체류 자격이며, 거소증은 장기 체류 자격을 증명하는 외국인 등록증, 즉 신분증인 것입니다. 재외동포로서 한국에서 구십일 일 이상 체류하시려는 경우, 또 이중국적을 취득하시려는 경우에도 모두 에프포 비자와 거소증 발급 절차를 거치셔야 합니다. 에프포 비자와 거소증 어디서 어떻게 신청하나요? 에프포 비자는 외국에서 대한민국의 재외공관, 그러니까 영사관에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저희 사무소에서는 입국하신 후에 거소증 신청과 함께 진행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거소증은 국내 입국하신 이후에 체류지 관할 출입국외국인 관서에서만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외국에서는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외국에서 먼 거리의 영사관을 어렵게 방문 예약하여 F 포 비자를 발급받아서 입국하실 필요 없이 입국 후에 동시에 진행하시기를 추천드리는 것입니다. F 포 비자를 외국에서 받아서 오시는 경우에 거소증 유효기간은 이 년을 부여해주지만 국내에서 발급받으시는 경우 유효기간 삼 년을 받으실 수 있는 것도 이점입니다. 태산VISA 행정사사무소의 신청대행 서비스. 입국 전 문의해 주시면 입국 시 챙겨 오셔야 할 서류 목록을 개인별 상황에 맞춰 빠짐없이 안내해 드립니다. 또 입국하신 후 진행하실 업무 일정도 함께 계획해 드립니다. 국내에 입국하신 후 법무부 등록 출입국 민원 대행기관인 저희 사무소를 통해 신청하실 경우 방문 예약 및 대기를 하실 필요 없이 대행 창구를 통하여 바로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즉, 최단기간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신청 서류 작성에 있어서는 오랜 노하우를 바탕으로 정확하게 작성을 대행해 드리기에 시행착오 등으로 인한 시간과 노력의 낭비를 방지하실 수 있으며 이것은 곧 체류기간의 단축을 통한 비용의 절약이기도 합니다. 제출 서류 발급을 위한 국내에서의 주민센터 방문에서부터 필요한 최소한의 경우로 안내해드리는 출입국사무소 방문까지도 현장에서 행정사가 직접 안내해드리기에 편안한 진행이 가능하십니다. 오늘은 총 세 편으로 진행 중인 만 육십오 세 이상 이중국적 가이드의 제이 편 F 포 비자와 거소증 신청 대행을 소개해 올렸습니다. 아직 한국 장기 체류를 위한 F 포 비자 및 거소증 발급 그리고 만 육십오 세 이상 이중국적 취득을 고민 중이시라면 지금 바로 태산VISA 행정사사무소로 문의해 주셔서 빠르고 편안하게 해결하시기 바랍니다.